이 캠핑 스트레치 빨랫줄은 캠핑 여행 그리고 다양한 야외 활동에서 필수 아이템입니다. 길이 삼 미터의 탄성 로프는 충분한 길이를 제공해 여러 개의 옷을 동시에 널 수 있어요. 단순히 옷을 말리는 것에 다양한 캠핑용품을 걸어두는 데에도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빨랫줄에 함께 제공되는 클립을 사용하면 물건들이 쉽게 떨어지지 않도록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 있어요. 또한 반사 기능이 있는 paracord 덕분에 야간에도 쉽게 눈에 띄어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보관용 파우치도 다이빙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서 내구성이 좋고 보관할 때도 간편하게 접어 넣어둘 수 있습니다. 가볍고 휴대도 아주 편리해요. 캠핑이나 여행 중 빠르고 간편하게 옷을 말려야 한다면 이 캠핑 스트레치 빨랫줄을 추천합니다. 캠핑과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휴대용 telescopic 엘이디 조명입니다. 이 조명은 천루멘의 초고광도를 자랑해 어두운 환경에서도 환한 시야를 제공해요. Telescopic 구조 덕분에 원하는 높이로 조절할 수 있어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큰 장점은 충전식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한다는 점인데요. 유에스비 충전기로 쉽게 충전이 가능해 배터리 교체 걱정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내구성 좋은 에이비에스 소재로 제작되어 캠핑, 하이킹, 낚시 등 야외 활동은 물론 작업 현장에서도 든든한 조명 역할을 합니다. 무게도 일 점 오 킬로그램으로 비교적 가벼워 휴대성이 뛰어나고 환경 친화적인 설계로 에너지 절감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 telescopic 엘이디 조명으로 야외에서 더 밝고 안전한 시간을 즐겨보세요. 캠핑이나 여행 갈 때 딱 좋은 네이처하이크 접이식 견인 휠 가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접이식 디자인으로 정말 실용성이 뛰어난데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가방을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 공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팔십팔 리터의 넉넉한 수납 용량을 자랑해요. 캠핑 장비는 물론이고 침낭 같은 큰 물건도 한꺼번에 담을 수 있어요. 바퀴가 달려있어서 무거운 물건도 쉽게 옮길 수 있는 게 큰 장점이에요. 손잡이를 잡고 가방을 끌면 되니까 이동이 훨씬 편리합니다. 이 가방은 넉넉한 수납 용량으로 캠핑이나 여행에 필수적이라는 의견이 많아요. 가방이 유연한 소재로 되어 있어 무거운 물건을 넣을 때는 단단한 물체로 형태를 잡아주면 더 안정적이에요. 캠핑이나 여행 준비할 때마다 짐 정리와 운반이 고민이셨다면 이 네이처하이크 가방으로 깔끔하게 해결해보세요. 이 캠핑 테이블 확장 고정 장치는 가스탱크나 조명 등을 테이블 외부에 안전하게 설치할 수 있게 해주는 실용적인 아이템이에요. 고강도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가볍고 다양한 두께의 테이블에 무타공 설치가 가능합니다. 클립을 통해 쉽게 조절할 수 있어 나무나 금속 테이블에도 단단히 고정되어 콤팩트한 사이즈로 휴대가 간편하며 야외에서 테이블 공간을 넓게 활용하고 싶은 캠퍼들에게 꼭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이 가스 실린더 펀처는 캠핑 후 남은 이소가스나 부탄가스를 처리할 때 유용한 아이템이에요. 가스가 조금 남아있어 버리기 애매할 때 이 펀처를 사용해 안전하게 배출할 수 있어요. 크랩 집게를 닮은 디자인 덕분에 가스통을 미끄러지지 않게 잘 잡아주고 힘을 많이 들이지 않고도 깔끔하게 구멍을 뚫을 수 있죠. 또한 가스통에 장착하면 누출을 막아주기 때문에 캠핑 장비와 잘 어울리는 실용적인 제품으로 추천합니다.
이 휴대용 캠핑 샤워기는 야외에서 샤워는 물론 세차나 아이들 물놀이까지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다재다능한 아이템입니다. 설치가 필요 없고 아이피엑스 칠 방수 등급과 고품질 에이비에스 소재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좋아 어떤 환경에서도 신뢰할 수 있죠. 특히 오렌지 모델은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있어 실시간 온도를 확인할 수 있고 원하는 물 흐름을 조절할 수 있어 샤워가 더욱 편리합니다. 사천팔백 밀리암페어 배터리로 캠핑이나 하이킹, 해변에서 장시간 사용할 수 있어요. 모터는 강력한 물흡수력을 자랑하며 조용히 작동해 주변에 방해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사용자들은 이 샤워기의 강력한 물줄기와 휴대성을 높이 평가했어요. 수압도 가정용 샤워기와 유사해 캠핑에 적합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있는 모델은 온도 확인이 가능해 편리하지만 일부 사용자는 온도계가 다소 불필요하다고 느끼기도 했으니 편의에 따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긍정적인 평가가 주를 이루고 있어요. 손쉬운 청소가 가능한 탈착식 바닥 디자인으로 유지관리도 간편하니 야외 샤워용으로 안성맞춤입니다. 캠핑장에서 물 관리는 필수죠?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모비가든 캠핑 물탱크입니다. 십 리터와 이십 리터 두 가지 용량으로 제공되며 견고하면서도 휴대성이 뛰어나요. 이 제품의 장점은 무엇보다도 수도꼭지 디자인이에요. 물양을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는 회전식 밸브가 있어서 사용이 정말 편리합니다. 그리고 세척도 간단한데요. 대구경 입구 덕분에 손을 넣어 닦을 수 있어 위생관리도 쉬워요. 또한 인체공학적 손잡이가 적용되어 이동이 편리하고 십 리터 모델은 행거에 걸 수도 있어서 공간 활용에도 유리합니다. 특히 식품 등급 재질로 제작돼 물저장에도 안전성을 더했어요. 캠핑 피크닉 혹은 가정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모비가든 캠핑 물탱크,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이번에 소개할 캠핑 아이템은 캠핑 테이블용 가스통 거치대입니다. 캠핑 다니시면서 가스통 때문에 테이블 위가 좁아지는 경험 한 번쯤 있으셨죠? 이 제품이라면 그런 고민을 말끔히 해결할 수 있어요. 우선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져서 정말 튼튼합니다. 야외에서 쓰다 보면 날씨나 환경 때문에 장비가 망가질까 걱정되는데 이 제품은 내구성이 좋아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테이블에 딱 걸어서 쓰는 방식이라 테이블 위 공간은 널찍하게 쓸 수 있고 밸브를 조절할 때도 정말 편리하고 컵이나 가벼운 소품도 걸 수 있으니까 활용도가 정말 높아요. 또 하나 좋은 점은 가벼운 무게와 휴대성인데요. 이 제품은 무게가 가볍고 작아서 가방에 넣어 다니기에도 부담이 없어요. 이 가스통 거치대는 공간도 절약되고 활용도도 높고 캠핑을 훨씬 더 편하게 만들어주는 유용한 아이템이에요. 캠핑 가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릴게요. 캠핑이나 야외에서 활용하기 좋은 휴대용 티슈 보관함입니다. 이중 용지 배출구 디자인을 적용해 위쪽과 옆쪽에서 티슈를 꺼낼 수 있어요. 금속 소재의 배출구는 종이를 손상시키지 않으며 고밀도 방수원단으로 제작되어 롤티슈가 젖는 것을 방지하여 안감은 부드럽게 처리되어 종이가 깔끔하게 배출됩니다. 다섯 개의 webbing strap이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 걸어 사용할 수도 있어요. 또한 와이케이케이 지퍼와 D링 버클로 내구성과 활용성을 더했습니다.
사용자들은 바느질이 깔끔하고 고정거리가 편리하다, 배송이 빠르고 마감이 고퀄이다라며 만족감을 표현했어요. 습기로부터 티슈를 안전하게 보호하면서도 가성비 좋은 아이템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케이스와 함께 더 쾌적한 캠핑을 즐겨보세요. 캠핑과 야외 활동에서 꼭 필요한 접이식 아이스박스 거치대를 소개해드릴게요. 최대 오십 킬로그램의 하중을 견딜 수 있어서 대형 쿨러나 캠핑 냉장고도 안정적으로 올려둘 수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특히 한쪽 다리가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서 울퉁불퉁한 지면에서도 흔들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사용자는 지지력이 좋아서 울퉁불퉁한 곳에서도 흔들림 없이 사용했다고 후기를 남기기도 했어요. 또한 미끄럼 방지 패드가 적용되어 있어서 냉장고나 쿨러가 미끄러지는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캠핑이나 피크닉에서 사용 후에는 접이식 설계로 간편하게 접어 보관할 수 있어 이동과 보관이 정말 편리합니다. 한 사용자는 냉장고를 올려도 안정적이라 캠핑에서 아주 유용했다며 만족감을 표현했어요. 배송이 조금 걸린다는 점을 지적한 분도 계셨지만 대부분의 사용자들은 가성비가 좋다는 점을 높이 평가했는데요. 튼튼하고 실용적인 거치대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 적극 추천드립니다. 캠핑과 야외 활동에서 빛나는 필수템, 다기능 캠핑 랜턴 세트를 소개합니다. 삼천 밀리암페어 배터리로 최대 백이십 시간까지 사용 가능하고 네 가지 조명 모드로 필요에 따라 빛을 조절할 수 있어요. 특히 유에스비 충전식이라 충전도 간편하고요. 캠핑은 물론 탐험, 비상 상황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멀티 기능이 돋보이죠. 실사용자들의 반응도 매우 긍정적인데요. 골재로는 너무 비싸서 망설였는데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나면서도 성능이 아주 만족스럽다라고 극찬했습니다. 밝기에 대한 후기도 많았는데요. 테이블을 밝히기에는 충분하고 낮은 밝기로 여러 개를 쓰면 분위기도 정말 좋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가성비 좋은 캠핑 랜턴을 찾으셨다면 이 제품을 추천해요. 가성비 최고 캠핑 랜턴 세트, 여러분의 캠핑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줄 거예요. 캠핑과 야외 활동에서 활용하기 좋은 다기능 알루미늄 도시락을 소개해드릴게요. 고품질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어 가볍고 내구성이 좋아요. 크기는 영 점 육오 리터와 일 점 삼 리터 옵션이 있어 용량 선택도 자유롭고요. 약 이백칠십이 그램부터 사백이십오 그램의 무게로 휴대성이 정말 탁월합니다. 요리 기능도 다양해요. 찜 끓이기, 굽기, 튀기기까지 해당 구성을 추가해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죠. 특히 뚜껑에 있는 네 개의 증기 배출구가 요리 중 생기는 압력을 효과적으로 배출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접이식 손잡이는 뜨거운 열기를 막아주는 설계로 만들어져 있어 사용이 더욱 편리해요. 디자인이 깔끔해서 실용성과 감성까지 모두 잡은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이 다기능 도시락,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제품은 캠핑 다기능 화덕입니다. 이 화덕은 캠핑과 피크닉, 집에서까지 사용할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의 멀티그릴이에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바베큐 모드와 차 끓이기 모드를 모두 지원한다는 점인데요. 바베큐 모드에서는 맛있는 꼬치 요리를 손쉽게 즐길 수 있고, 차 끓이기 모드에서는 은은하게 따뜻한 차와 간식을 준비할 수 있어 특히 추운 계절 야외에서 더 빛을 발하는 제품이죠. 또 목재 손잡이가 있어 열에 잘 견디며 손을 대지 않도록 안전하게 설계되었어요. 게다가 본체에 여러 개의 통풍구가 있어서 적은 양의 숯으로도 충분한 열을 내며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어요. 가성비가 뛰어나고 사이즈가 넉넉해서 좋다는 평이 많고 숯이 잘 타도록 설계되어 바베큐용으로 딱이라는 장점이 있어요. 다기능 화덕으로 캠핑을 더 풍성하게 즐겨보세요. 이 침낭은 삼 계절용으로 너비가 약 백 센티미터에 달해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는 경량 대형 침낭입니다. 뒤척임이 잦은 분들도 편안하게 자유로운 수면이 가능해요. 특히 이 침낭은 완전히 펼쳐 담요나 이불처럼 사용할 수도 있어요. 캠핑이나 차박뿐 아니라 집에서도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안감은 부드러운 폰지로 제작되어 피부에 닿는 느낌이 매우 편안해요. 또한 내부 충전재로 속이 빈 면화를 사용해 보온성과 통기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헤드 부분에는 pull-off 디자인이 적용되어 추운 날씨에도 머리를 따뜻하게 감쌀 수 있어요. 방수 기능이 있는 폴리에스터 원단이라 쉽게 오염되지 않고 관리가 편리한 것도 큰 장점이죠. 가볍지만 포근한 침낭으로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서 편안한 잠자리를 준비해보세요. 이 제품은 캠핑 시 화로와 모닥불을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필수 아이템인 캠핑 파이어 포커입니다. 표면은 부식 방지와 고온에 강하도록 특수 처리되었어요. 손잡이 부분에는 고급 가죽 커버가 씌워져 있어 미끄럼 방지와 함께 안전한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양면 톱니형 디자인으로 작은 나뭇가지부터 큰 장작까지 안정적으로 집을 수 있고 인체 공학적인 파워 스프링 설계로 한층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 사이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특히 그립감과 스프링의 짱짱함이 마음에 든다는 평이 많고 가죽 손잡이와 견고한 디자인이 고급스럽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일부 사용자들은 기본 사이즈는 생각보다 크기가 작게 느껴진다고 하니 사용 목적에 맞게 라지 사이즈와 비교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파이어 포커와 함께라면 여러분의 캠핑이 훨씬 더 안전하고 즐거워질 거예요. 다음 캠핑 준비에 꼭 추가해보세요. 이 제품은 모비가든 블랙 코팅 타프입니다. 강한 햇빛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주는 자외선 차단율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와 유피에프 오십 플러스 기능을 갖추고 있어 야외에서도 시원하고 쾌적한 그늘을 제공해요. 피유 방수 코팅이 되어 있어 비오는 날씨에도 활용하기 좋아요. 특히 백오십 디 옥스퍼드 원단을 사용해 물에도 강하며 안정적인 폴대와 webbing strap 덕분에 바람이 불어도 흔들림 없이 고정할 수 있어요. 넓은 그늘막 면적과 탁 트인 구조 덕분에 열 명 이상이 함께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한 공간을 자랑합니다. 후기를 보면 블랙 코팅 덕분에 햇볕 차단 기능이 좋다는 평이 많으며 넓은 공간과 견고한 마감에 대해 만족하는 의견이 많습니다. 기본 폴대가 무거워 가벼운 폴대로 교체하는 사용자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이 타프로 햇빛 걱정 없이 쾌적한 캠핑을 즐겨보세요. 여기 고성능 미니 캠핑 버너를 소개합니다. 우선 이천팔백 와트의 강력한 화력을 자랑하는데요. 이 작은 크기에서 나오는 고화력 덕분에 캠핑장에서 시간 낭비 없이 음식을 빠르게 준비할 수 있어요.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자기흡착식 가스탱크 연결 방식입니다. 가스탱크가 안전하게 고정되어 사용 중에 떨어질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게다가 조정 가능한 노브 덕분에 불 조절도 세밀하게 할 수 있어 다양한 요리에 맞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삼백사 스텐 표면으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탈부착이 가능한 지지대 덕분에 청소도 매우 간편해요.
후기를 보면 강력한 화력과 심플한 디자인을 특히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실용성과 캠핑 감성까지 모두 잡은 제품이라 칭찬을 아끼지 않았어요. 수납 가방이 함께 제공되어 보관과 이동이 편리하고 가성비 좋은 가격에 만족감을 표현하는 리뷰도 많습니다. 가성비와 실용성 좋은 버너를 찾고 계시다면 이 미니 버너를 강력 추천해요. 여기 야광 실리콘링을 소개합니다. 캠핑 중 밤에 텐트 고정핀을 잘못 밟아 다칠 위험 경험해보셨나요? 이 야광링은 그런 불편함을 확실히 줄여주는 아이템입니다. 밝은 빛을 받으면 야간에도 빛을 저장해 발광함으로 어두운 곳에서도 쉽게 핀 위치를 확인할 수 있어요. 방수 기능이 있어 습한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해요. 열 개부터 백 개까지 다양한 세트 옵션이 준비되어 있어 필요에 따라 적절한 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야광 실리콘링을 더해 더욱 안전하고 편안한 캠핑을 경험해보세요. 밤에도 안전한 이동이 가능해져 캠핑의 불편함이 줄어들 거예요. 이 알루미늄 대용량 보관함은 견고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캠핑 필수템이에요. 야외에서 큰 짐을 운반해야 할 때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소중한 장비들이 파손될 걱정 없이 수납 가능합니다. 크기는 세 가지로 필요에 따라 선택할 수 있어요. 또한 대형 잠금 장치와 손잡이가 있어 사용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내부에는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스펀지가 장착되어 있어 소지품을 더욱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죠. 리뷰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은 이 제품은 튼튼한 포장 덕분에 파손 위험 없이 배송되었다는 점이 특히 인상적입니다. 기존의 폴딩 박스보다 수납 효율이 좋고 자동차 트렁크에도 효과적으로 적재할 수 있어 캠핑을 즐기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 이 랜턴 행거는 캠핑과 야외 활동에서 랜턴이나 기타 물품을 간편하게 걸어둘 수 있는 유용한 아이템이에요. 스텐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비와 바람에도 견딜 수 있어 야외에서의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S자형 디자인으로 폴대나 나뭇가지에 손쉽게 걸 수 있으며 고무 마감 처리로 미끄러짐 방지까지 되어 있어요. 가볍고 콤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휴대도 간편하죠. 캠핑의 밤을 더 밝고 안전하게 만들어줄 이 랜턴 행거 여러분의 장비에 추가해보세요. 이 계란 보호 케이스는 충격에 강한 소재로 제작되어 캠핑이나 피크닉 같은 야외 활동 시에도 계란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케이스 내부의 개별 슬롯 덕분에 계란이 서로 부딪히지 않도록 해주어 운반 중에도 안심할 수 있죠. 투명한 디자인 덕분에 내부 내용물 확인도 간편하고 추가적인 걸이 홀이 있어 백팩 등에 매달아 휴대하기에도 아주 편리합니다. 고기나 야채도 보관할 수 있어 다목적으로 활용 가능한 이 케이스, 캠핑이나 나들이에 함께 해보세요. 이 제품은 다기능 도구 가방으로 공구 가방으로 설계되었지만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팩 보관 장작 가방으로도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 천육백팔십 디 옥스포드 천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 방수와 내마모성이 뛰어나고 내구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덕분에 비가 오거나 거친 환경에서도 안에 담긴 도구나 장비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어요. 특히 내부가 넓고 구획이 잘 되어 있어 다양한 도구와 장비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캠핑 가실 때는 장작이나 캠핑 필수품을 담기에 딱 좋은 크기와 구조죠. 손잡이와 어깨끈도 튼튼하게 되어 있어 무거운 장비를 넣고 다닐 때도 편리하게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이 다기능 가방은 전기기사나 기계 작업하시는 분들에게는 물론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리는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잘 버텨주는 이 가방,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정말 유용할 거예요. 이 제품은 이만 밀리암페어 충전식 배터리를 장착한 캠핑용 공기순환기 팬입니다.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서 필수 아이템으로 이 팬은 큰 배터리 용량 덕분에 최대 백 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해요. 사 단계 풍속 조절이 가능하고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어 원하는 방향으로 강력한 바람을 보낼 수 있어요. 특히 원격 조정 기능이 있어 최대 십육 점 오 피트 떨어진 거리에서도 조작이 가능하다는 점이 편리하죠. 텐트 안에 걸어두고 사용하거나 테이블 위에 올려두고 사용할 수도 있어 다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또한 이 팬은 고성능 엘이디 조명이 내장되어 있어 밤에 캠핑을 하거나 낚시를 할 때도 주변을 밝게 비춰줘요. 이번 광군제를 맞아 여름을 대비해 미리 장만하는 분들이 많다고 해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캠핑 필수 아이템을 준비해보세요. 이 제품은 조절식 텐트 지지대로 가볍고 튼튼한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만들어져 캠핑이나 해변, 쉼터 타프 설치에 딱 맞는 제품이에요. 가장 큰 장점은 구십사 센티미터에서 이백팔십오 센티미터까지 자유롭게 높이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덕분에 다양한 상황에 맞춰 사용하기 좋습니다. 또한 네 개의 섹션으로 나눠져 있어 길이 조정이 쉽고 트위스트 잠금 디자인으로 안정성을 더했습니다. 이 잠금 방식 덕분에 강한 바람에도 쉽게 흔들리거나 붕괴되지 않아요. 지지대 끝에는 미끄럼 방지 라운드 베이스가 있어서 더욱 안정적이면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캠핑 텐트는 물론 해변에서 타프 설치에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죠. 게다가 접었을 때는 구십사 센티미터로 컴팩트하게 보관할 수 있어 휴대성도 좋아요. 편리함과 내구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세요. 이 제품은 다양한 야외 활동에 유용한 캠핑 타프입니다. 가볍고 방수 기능이 뛰어나며 갑작스러운 비로부터 안전한 쉼터를 제공할 수 있는 필수 아이템이죠. 타프의 소재는 백구십 티 폴리에스터에 피유 삼천오백 밀리미터 방수 코팅이 되어 있어서 강한 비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어 햇빛 아래에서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자외선을 구십오 퍼센트 이상 차단해주기 때문에 해변이나 정원에서 그늘막으로도 딱입니다. 각 모서리 부분은 이중으로 보강 처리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이음새도 방수 처리되어 있어 오랜 시간 사용해도 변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후기를 보면 휴대가 간편한 수납 가방과 튼튼한 고리로 안정적인 설치가 가능하다는 평이 많아요. 일부 사용자들은 폴대가 포함되지 않아 별도 준비가 필요하다고 언급하니 참고하세요. 야외 주방 커버, 간이 텐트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이 캠핑 타프, 야외 활동을 자주 즐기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야외 활동 시 필수적인 방수 엘이디 텐트 string rope guard를 소개합니다. 캠핑, 등산, 자전거 타기 등 다양한 환경에서 안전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경고 조명으로 어두운 곳에서도 안전하게 위치를 알려주는 역할을 해요. 이 엘이디 rope guard는 열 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서 여러 위치에 쉽게 설치할 수 있으며 플라스틱 소재와 삼 브이 씨알 삼천삼십이 버튼 배터리를 사용해 내구성도 좋은데요. 방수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 중 배터리가 다 되면 교체도 간단해요. 뒷면 고무캡을 열고 배터리 커버를 분리한 후 씨알 삼천삼십이 배터리만 교체해주면 끝이죠. 휴대성과 설치가 간편해 야외 활동 시 꼭 챙겨가야 할 아이템이에요. 이 엘이디 텐트 로프 가드로 더욱 안전하고 편리한 야외 활동을 즐겨보세요. 겨울 캠핑에서 강력한 열과 편리한 조리를 원할 때 유용한 접이식 우드 스토브입니다. 이 스토브는 이 차 연소 시스템을 탑재해 효율적으로 연료를 사용하며 연기가 적고 불꽃이 더욱 뜨겁게 유지돼요. 측면과 상단에 있는 공기흡입구가 산소를 더 많이 공급해 완전 연소를 도와주기 때문인데요. 덕분에 적은 나무로도 높은 열을 낼 수 있어요. 내화 유리창을 통해 불꽃을 확인할 수 있어 캠핑의 낭만적인 분위기까지 더해주죠. 접이식 다리와 분리형 굴뚝 설계로 설치와 이동이 간편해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이 언급한 장점으로는 조립이 쉽고 휴대가 편리하다는 점이 있으며 완전 연소로 재만 남아 청소가 간편하다는 평가가 많아요. 상판이 다소 얇게 설계되어 장시간 고온 사용 시 주의가 필요하며 연통 연결 시 나사를 단단히 조여주면 더욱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캠핑 등 야외에서 따뜻한 난방과 요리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이 우드 스토브, 추운 계절에 더없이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줄 거예요. 이 매트리스는 내장된 공기펌프 덕분에 일에서 삼 분 안에 쉽게 팽창과 수축이 가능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피부에 친화적인 피브이씨 벨벳 원단을 사용해 부드러운 촉감으로 쾌적한 수면을 제공합니다. 매트리스는 인체에 맞춘 디자인으로 소음 없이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하며 더블 사이즈는 최대 삼백 킬로그램까지 지지할 수 있어 두 사람이 사용하기에 충분히 넉넉해요. 다크 브라운 색상으로 고급스러운 외관까지 갖추고 있어 실내외 어디에서든 잘 어울립니다. 후기를 보면 공기주입과 배출이 빠르고 부드러운 촉감이 만족스럽다는 점이 있습니다. 장시간 사용 시 공기가 조금씩 빠질 수 있어 수면 중에는 필요에 따라 공기를 추가해주면 더욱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캠핑이나 실내에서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잠자리를 원하신다면 이 에어 매트리스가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 이 제품은 휴대용 캠핑 가스스토브로 강력한 삼천오백 와트의 화력으로 빠르게 물을 끓이거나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어요. 특히 바람막이 기능이 있는 스테인레스 스토브 헤드 덕분에 야외에서도 불꽃이 안정적이라 바람이 부는 날에도 걱정이 없죠. 고산지용 가스탱크와 롱가스탱크를 모두 사용할 수 있어서 다양한 캠핑 환경에서 활용이 가능하며 가스실린더를 연결할 때는 안전거리를 유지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논스틱 프라이팬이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어 따로 구입할 필요 없이 바로 요리가 가능합니다. 조리 후에는 원터치 점화 스위치로 간편하게 꺼지고 불 조절도 쉽게 할 수 있어요. 휴대용 보관 가방 덕분에 캠핑이나 여행 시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이 캠핑 스토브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구성품이 알차다는 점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포함된 프라이팬이 얇아 불 조절에 주의가 필요한 점 참고하세요. 가성비 좋은 캠핑 스토브로 편리한 캠핑을 즐겨보세요.
겨울철 필수템, 네이처하이크 유에스비 전기가열 담요를 소개합니다. 이 담요는 단순한 담요가 아닌 웨어러블 침낭처럼 사용할 수 있어 실내는 물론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서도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 유에스비로 전원을 연결하면 삼 단계 온도 조절이 가능해 상황에 맞게 따뜻함을 조절할 수 있죠. 내장된 히팅 시스템은 안전하게 설계되었고 나일론 소재라 가볍고 방풍 기능까지 갖췄습니다. 특히 접어서 쿠션처럼 사용할 수 있어 보관도 간편하고 휴대성까지 뛰어나요. 유에스비로 작동하다 보니 야외에서도 보조 배터리만 있으면 언제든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올겨울 네이처하이크 전기 담요와 함께 따뜻하고 편안한 시간을 보내보세요. 캠핑과 아웃도어 활동에 딱 맞는 다용도 스테인리스 프라이팬을 소개합니다. 삼백사 스테인리스 소재로 제작되어 안전한 식재료와의 접촉이 가능하며 두께 사 밀리미터의 두꺼운 팬 body로 열분배가 균일해 요리 퀄리티를 높여줘요. 손잡이는 분리형으로 설계되어 보관과 이동이 간편하며 높은 내구성 덕분에 다양한 조리 환경에서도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름을 흘려보내는 스트립 디자인은 기름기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 건강한 요리에 적합하죠. 깊이 오 센티미터의 main body는 튀김부터 스튜 요리까지 활용도가 높아 캠핑 요리의 가능성을 확장시켜줍니다. 전용 캔버스 가방에 수납이 가능해 휴대성과 정리 편리함까지 갖췄어요. 다용도 스테인리스 프라이팬으로 특별한 야외 요리를 경험해보세요. 야외 활동과 캠핑에 꼭 필요한 접이식 왜건을 소개합니다. 최대 이백오십 킬로그램까지 견딜 수 있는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하며 대용량으로 다양한 물품을 한 번에 옮기기에 탁월해요. 방수 옥스퍼드 천과 스틸 파이프로 제작되어 쉽게 찢어지거나 손상되지 않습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유니버설 휠은 잔디, 자갈길, 모래사장 등 어떤 지형에서도 부드러운 이동을 가능하게 해줘요. 손잡이는 길이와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으며 사용 후에는 간단히 접어 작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방수 기능과 세탁 가능한 캔버스 패브릭으로 유지 관리도 매우 쉬워요. 사용 시 참고로 무거운 짐은 뒷바퀴 쪽에 실어주는 것이 안정적이며 앞바퀴 회전축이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으니 과도한 하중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내구성과 가성비로 사용자들의 적극 추천을 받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이 왜건으로 편리함과 만족감을 경험해보세요. 캠핑, 하이킹, 낚시 등 활용하기 좋은 초경량 접이식 의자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의자는 육백 디 옥스포드 천으로 제작되어 튼튼하고 편안한 착석감을 제공해요. 최대 백오십 킬로그램의 하중을 견딜 수 있어 성인 남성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특히 접이식 디자인이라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고 거실이나 야외 어디서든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습니다. 참고로 제품은 두 가지 스타일로 랜덤 배송되는데요. 차이점은 베개 부분에 지아이에이엔엑스아이 로고가 있거나 없을 수 있어요. 사용 시 참고사항으로 각도 조절이 구십 도와 백팔십 도로 고정된다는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 대비 가성비가 훌륭하고 편안함이 보장된다는 점에서 강력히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에요. 가볍고 편리한 이 초경량 의자로 언제 어디서나 편안한 휴식을 즐겨보세요. 이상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해당 제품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